안녕하세요. 배 아픈 데이브입니다. 미국에서 믹스 커피 없거든요. 믹스 커피. 처음엔 되게 신기했어요. 맛있고 싸고 편리하고 깨끗하고 그래서 한국에서 자주 마시게 됐어요. 마침 오늘 미팅 있었는데 너무 졸려서 믹스 커피 미친 듯이 마셨어요. 잠 깰라고요. 한 여덟 개 정도 먹었어요. 절대 절대 그렇게 하지 마요. 오늘 어느 순간부터 배에 가스 차다가 하루 종일 설사하는 거야. 진짜 이럴 줄 몰랐어요. 하, 계속 화장실 가는데 내 똥꼬 <laughs> 내, 내 똥꼬 롯데리아 밀크쉐이크 기계인 줄 알았어요. 아니 진짜 내 똥꼬 얘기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아니 진짜 레알 진짜 밀크쉐이크 믹스커피 절대 많이 마시지 말고 적당히 마셔야 돼요. 아, 지금도 화장실 가야 돼. 밀크쉐이크. Remember, be careful.